지금부터 그러면 18홀째 똑싸이의 스윙을 한번 분석을 하고요. 이거에 대한 맞는 처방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윙 궤도 옆에서 보는 걸 한번 볼게요.
네.
일단은 스윙 궤도는 V존 안에 잘 형성되어 있긴 하지만 백스윙 올라가는 길보다 다운스윙이 조금 더 엎어 내려오는 게 보이네요.
네. 안쪽으로 나오죠.
네, 약간 스윙 궤도가 outside in으로 들어올 것 같은.
네. 오케이.
자, 앞에서 보게 되면 이 초승달은 되게 이쁘네요. 클럽을 잘 갖고 내려오는 거.
그렇죠. 아무래도 클럽을 끌려오는 lagging 동작 자체가 클럽이 이제 콕 자체가 이제 미리 이제 캐스팅 되면 이제 풀리는 그런 동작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네. 헤드 속도나 내추럴 언콕 요 부분에 대해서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훨씬 정말 좋은 데이터예요.
좋은 데이터가 비거리는 충분히 낼 수 있는 스윙 스피드와 내추럴 언콕 값을 갖고 있네요.
이 자체가. 왜냐면 그렇죠. 이제 그립 속도가 순간 내추럴 언콕이 시점이 되면서 헤드 속도가 증가적으로 이제 그래프 보면 좀 헤드 속도가 상당히 크게 증가되는 부분이, 아, 이거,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요 커서를 보게 되면 손의 스피드는 감속이 되고요.
그 부분이,
감속이 되면서 그만큼 헤드의 스피드는 이렇게 증가를 하는, 거리를 내기에는 아주 좋은 스윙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오케이.
자,
근데, 그렇죠.
근데 여기가 좀 문제가 있네요.
왜냐면, 이거를 이제, halfway back 자체가,
자, 요 문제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스윙 궤도의 문제도 있는 거고 클럽 페이스의 로테이션 값이 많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그렇죠. 네. 작은 클럽 한번 줘볼래요? 네.
리듬이나 뭐 템포는 크게 나쁘진 않고요.
네. 아까 방금,
일단 지금 보게 되면 제일 문제가 되는 지점은 클럽 페이스의 로테이션 값.
예. 이게 지금 현재 18째 똑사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클럽이 이렇게 가면서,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좀 표현을 쉽게 하자면, 그냥 이렇게 나가줘야 된다라는 이렇게 있으면 거의 제로라고 가까워 그냥 이대로 나가줘야 되는데, 18째 똑사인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그래프 V존 봤을 때는 인사이드로 빠졌단 말이에요. 인사이드로 빠졌다는 클럽 자체가 이렇게 지금 돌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샤프트 자체가 이만큼 돌았다는 이야기거든요. 돌았으면 다시 돌아올 때 클럽을 다시 스퀘어 하려면 뭔가 또 다시 보장심으로 많이 해야 되는 동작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엎어치는 동작이 나오게 되면 그것도 좀 약간 out-in으로 바꿔지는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네, halfway back은 그 takeaway 그 구간, 클럽 헤드가 지면과 그 평행되어 있는 딱 요 위치가 halfway back이에요.
네. 이렇게.
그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많이 좀 돌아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만약 이대로 그대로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내치듯이 아까 그래서 shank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무래도 shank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이 상태에서 예를 들면 18째 똑싸이님 같은 경우는 이 클럽이 이렇게 돌아갔으니까 이렇게 가게 되면 좀 내 몸에서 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예.
그럼 다시 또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네.
그럼 엎어치듯이 또 오다 보면 또 힐이 또 맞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shank가 두 가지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고, 그래서 밀리는 샷. 그러니까 18째 똑싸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클럽 헤드 자체가 공을 보면서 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예를 들면
요 상태에서 그럼 백스윙 팍 올라갈 때는
여기선 오른팔만 접어갖고 올라가면 되죠. 오른팔만 접으면. 오른팔만 접으면. 이 방송에서도 여러 번 이 takeaway halfway bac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상적인 이 위치는 리딩 엣지와 이성준님 잡아주세요. 리딩 엣지와 이 척추각이 평행을 이루면 아주 이상적인 위치인데, 지금 18홀 사이가 백스윙을 나갈 때는 인사이드를 이렇게 열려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열려있기 때문에 다시 공을 본인이 치려고 다시 뭔가를 다치는 클럽을 조종하는 역할이 나오기 때문에 정확도가 그만큼 떨어지는 거죠.
그쵸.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쵸.
근데 예를 들면 이 상태로 됐으면 아까 오른팔을 박태선 프로 말하는 것처럼 코킹 오른팔을 접어준다면 그대로 갔기 때문에 다시 그대로 오게 되면 아까 페이스를 보고 또 들어갔기 때문에 면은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죠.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18홀째 똑사이는 takeaway를 어떤 식으로, 백스윙 때 코킹 거는 걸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그걸 좀 우리가 들어보고 거기에서 좀 해결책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오케이. 근데 본인 느낌이 백스윙 할 때, 테이크백 할 때 본인의 느낌은 어떤 느낌으로 하냐 이거죠.
코킹을 할 때는 또 어떤 느낌인지.
네, 테이크 백.
저 같은 경우에는 코킹할 때 그 제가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원래는 이렇게 열어서 올라가진 않았고 원래
두 가지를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원래는 이렇게 열어서 올라가진 않았고 그냥 닫혀서 올라가는데 제가 헷갈린, 그러니까 레슨을 받지 않으니까 이게 헷갈렸던 거예요, 저도. 그래가지고 그냥 이 스윙으로 제가 해서 친 건데 여기서 잘못됐다는 걸 제가 오늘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닫혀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안 쳐봤던 상황이 아니고 제가 예전에 그런 스윙을 했었어요.
아, 왕년에 했어요.
네, 그 스윙을 했었는데 제가 그게 잘못된 줄 알고 열려야 되는 줄 알고 제가 지금 이런 스윙을 했었던 건데 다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스윙 때 코킹을 어떤 타이밍에서 어떻게 하는 걸로 연습을 하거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 헤드가 지금 제가 아까 유프로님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헤드가 공을 보고 백스윙이 쭉 가는 그런 밀어주는 그 느낌으로 채를 바로 열지 않고 이 헤드 페이스가 공을 바라보고 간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쉽게 고쳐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가 어떻게 하냐고. 레슨 받는 거야. 네가 평소에 어떻게 하냐고.
아, 저 평소에
제가 이제 레슨을 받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혼돈이 생깁니다.
그냥 본인 느낌이 그냥 어떻게 백스윙을 했는지만
예.
그러니까 오늘 이전까지는
어떻게 코킹을 해. 네.
예.
백스윙을 어떻게 했었고,
네, 그냥.
예.
네네, 네.
그리고 콕이 어떻게 걸렸는지, 소감 얘기하는 게
아, 예.
백스윙.
아니고요.
그 전에는 그냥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표현할게요. 아, 저 같은 경우는 백스윙 할 때 여기서 허리 높이까지, 아니요. 오른쪽 허벅지까지 갔다가 여기서 코킹 한다고 이런 저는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고 있는 것처럼 자기의 느낌을.
나는 그냥 백스윙 때 코킹을 신경 쓰지, 손목을 신경 쓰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오른팔만 접어서 백스윙을 끝냈거든요.
네.
18째 똑사이는 어떤 식으로 백스윙을 만들었어요?
아, 저는 그냥 제가 골프를 요즘 연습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저도 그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팔을 올린다는 생각으로 올렸는데 지금 이런 잘못된 자세가 나왔다는 그런 게 지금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그런 생각보다는 저 오늘 배운 <laughs>
됐다. 끝. 야, 이거 끄시고 대화.
너랑은 대화로 이제 풀어가진 않고 그냥 몸동작으로 안 되면 뭐라 했죠? 조사 보러 해야 되겠어요. 말로 하면 안 되겠어요. 예, 말로 지금 소통이 되는 애는 아니니까 말로 하지 말고 그냥 동작으로 좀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